알아갖고 왔습니다. 네. 근데 저쪽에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 길 <clears throat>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가면 되네요. <clears throat> 영상은 역시 그때그때마다 열리는 게 좋은데 저는 한꺼번에 올립니다. 절로 가. 여기 있다고 들었는데. 응? 어디 있음? 잠깐만요. 이거 렉이 걸려갖고 조절이 안 된대. 없어요. 방금 다랑, 여기 있다. 가는 문 열쇠. 마인카트. 여기에 유리 4개 좀 넣을게요. 없어. 자리가 없어. 여기에 하고 타고 갑시다. 요, 어라. 다시 갑시다. 야호. 딱 맞춰야 됐네. 이게 뭐야? 예, 도착했다. 자갈을 부숴야 하겠지. 그래야 하겠지. 됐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난이도 있지 않아. 미로 마을로 가는 길. 여기서부터 진짜네. 여기서 떨어지라고. 아, 더러워! 여기 상자가 있네.
점수가 있고요. 여기 점수 있어요. 13개. 안돼, 여기서부터 난이도래. 야간 2시 47수밖에 안 남았어. 낮으로 바꿔야겠다. 응? 응? 낮이 되어주세요, 부디. 낮이 되어주라고. 낮. 바네아 마을. 마을 안에선 평화로움. 에? 크크크. 뭐야. 누군가 남아있다. 있었을 것 같은데. 무슨 소리 잘못 들은 건가? 왜 마을이 조용하지? 화나네. 잠시 자리 비움. 경비원 바이만. 관리사무소. 우물 옆에. 그렇구먼. 왜 열쇠가 여기 있지? 관리사무소. 관리 아저씨. 여관, 우물 옆. 마을 공용 우물. 뭐가 있는데? 뭐야? 여기가 관리사무소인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있나? 카페잖아요. 우물 어디 갔어? 우물? 우물? 잠깐만. 아, 저기 있구나. <laughs> 캡. 뭐야, 피? 설마? 이상한 여자애가 다잉 메신저 여자애? 아, 이거 몇 편까지 만들어야 돼? 너무 긴 거 아닙니까?
여행자들 귀찮아. 네, 비상열쇠, 여관 열쇠. 왜 열쇠들인데 한 개가 있지? 한 개만 있지. 저희 바네아 마을에서 좋은 추억 만드세요. 뭐야 이 빨간 글씨. 음료수 왜 이리 많아? 다시 갑시다. 여관 열쇠겠지 당연히. 여관 열쇠를 받았으니 여관으로 가자. 근데 단체로 어디 간 거지? 왜? 염소 블록. 아, 네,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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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택에서 교육과 가족들을 살려한 라니아가 탈옥. 라니아가 탈옥. 우물 마을 계단 공용 우물에서 귀신 소리가 나서 많은 주민들이 구독자 100. 제 구독했고요. 야! 안 보여. 여기가 여관인가봐요. 상점이네. 여관 어디야?